작년에 어, 비엔날 시민 프로젝트를 했는데 그때 저희가 이제 그때 한참 세월호 사건으로 인해서 어, 유가족들이 광주에 왔을 때 법원 앞에서 진실나무, 진실 사람 띠 있기 오래돼갖고 이제 <laughs> 그걸 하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좀 의미 있게 가져가는 방법들이 뭘까 생각하다가 그 시민 프로젝트를 받은 거예요.
진실마중길.
네, 진실마중길 하다가 그래서 처음 뜨개를 하게 된 계기는 작품들을 그 이야기들을 어떻게 걸까, 나무에다 바로 설치할 수 없잖아요. 훼손되니까. 그러면 이제 다른 지방에서 했던 여러 가지 사례들을 보니까 뜨개를 걸어가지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뜨개를 모티브로 가져와서 저희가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진실나무를 지금 법원 앞에서 쭉 했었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또 다른 제안이 왔죠. 그것들을 한번 금남로에다 해보자. 오일팔 전후로 해서 어 뭐 여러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걸어놨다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걸 어, 무슨 의도로 걸어놨을지 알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뭘 설명을 장황하게 써놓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분명히 어떤 의구심을 가진 분들은 여쭤보실 것이고, 저희가 설치할 때도 많은 분들이 여쭤보셨거든요. 근데 이제 그 설치해놨을 때 어떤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이게 그런 의도를 갖고 만들어졌구나라는 걸 알지 못하니까 거기까지는 저희가 뭐 어, 홍보해서 그런 알리고 싶은 마음보다는 그 전에 작은 손길 하나하나 내가 참여하고 싶은 마음, 이, 이 사건들을 돕고 싶은 마음, 진실을 규명하고 싶은 마음들을 담아서 이 만들어내는 과정까지가 더 중요했다고 보고요. 이 과정들을 통해서 새롭게 만난 사람들, 그 사람들 마음속에 뭔가 나도 뭔가 행동했구나, 계속 이어나가야지 하는 마음들 갖고 가게 하는 것들, 그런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무엇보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귀한 것은 사람들이 그런 마음들을 진짜 정성껏, 저는 뜨개 이렇게 한 코도 잘 하기 힘들어하거든요.
우리 둘 다 못해.
우리 둘 다 뜨개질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전혀 바느질도 잘 안 해요. 근데 진짜 이만큼 뜨기도 보통 힘든 게 아닐 건데 그 많은 사람들이 한 번 떠서 이만큼 뜨기도 정말 힘들 건데 그렇게 참여하는 그런 마음들이 어 진짜로 하늘에 닿아서 그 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하늘에 닿아서 그 세월호의 진실 규명과 그리고 유가족들의 아픔에 조금이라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어, 시민들도 이렇게 다니면서 보면은 뭐 세월호라고 써졌고 진실규명 써졌고 막 이러니까 이게 세월호 관련된 어, 조형물인지 알 거예요. 그래서 그 시민분들도 음, 이거를 보면서 <clears throat> 음, 이게 굉장히 평화로운 거거든요. 뜨개라는 게 굉장히 평화롭고 자연스러운 거라 이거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그 세월호를 생각하고 기억하기를, 그리고 음, 그 작지만 뭔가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기를, 그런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세월호 가족도 지금 굉장히 고립돼 있듯이 그때 광주 시민들도 어, 고립돼 있었고 이런 상황들 굉장히 비슷한 상황들이 많잖아요. 그런 연결고리들을 가지고 뭐 시작을 했고, 그 엄마들도 어, 뭐 자기들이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일반적으로 엄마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잖아요. 여자들이 특히 이런 사건에 대해서 날마다 뭐 나가서 피켓 시위를 할 수도 없는 것이고 거리에 나가서 뭐 시위를 할 수도 없는 것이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뜨개라는 부분은 굉장히 쉽게 자기가 그러면서도 뭔가를 나도 어떤 행동들을 하고 싶었는데 그런 것들을 좀 더 내가 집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되다 보니까 엄마들이 많이, 여자들이 특히 많이 참여하셨어요. 특, 뭐 나이가 굉장히 많으신 분도 계셨고 거의 한 칠십, 팔십 되신 분들도 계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자, 자신도 뭔가를 하고 싶은데 이 사건들에 대해서 기억하고 행동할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은데 어, 할 수 있는 일이 너무나 없었는데 이걸 하게, 하게 된다는 걸 굉장히 의미를 갖고 적극적으로 더 하겠다. 그래서 원래 했던 나무보다 훨씬 더 많은 나무들을 채워나갈 수 있었어요.
네. 그러면은 이게 제가 듣기로는 이걸 한 사람
처음 시작할 때는 저희가 이제 지난번 진실나무 했던 팀 그, 그걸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때 하고 좀 시간도 흘렀고 그때 많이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또 하라고 하기에는 정말 미안하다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어, 웹포스터를 만들어서 홍보를 했을 때 또 많은 분들이 기꺼이 또 하시겠다고 하셨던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특히 뭐 동구 쪽에서도 많이 해주셨고 또 다문화 가족 엄마들도 있었고 또 어, 뭐 이렇게 문산마을이나 여러 마을, 마을 공동체를 가지고 있는 분들도 함께 해주셨고 다른 지역 순천이나 다른 지역에서도 해주신 분도 계셨고 또 어린이 도서연구회 음, 또 여성 여성센터인가요? 첨단은 여성센터 분들 함께 해주셨고 이렇게 많은 양을 뜨실 수 있는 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그런 의미보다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작업에 함께하고 싶은 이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작은 거라도 자기가 조금씩이라도 뜰 수 있는 것들 자기 양만큼 조금씩 쓰기도 하고, 그날 뭐 시민 난장이라든지 이런 체험 행사, 큰 금남로에 큰 행사가 있을 때마다 저희가 부스를 열어가지고 뭐 지나가는 시민들이 동참해서 조금씩 뜨게 해서 그런 것들을 함께 모아서 나무들을 채워나갔어요. 이게 어떤 미적인 아름다움도 분명히 필요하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것들이 더 중요한 의미가 있으니까.
네.
네.
어, 그 멋있게 뜨개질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모티브를 연결한다는 데 의미를 좀 뒀어요. 모티브라는 것은 그 가운데 원에서 시작해서 삼각형이 되기도 하고 사각형이 되기도 하고 육각형, 오각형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하나의 만다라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원에서 시작한 만다라 그림이 되는데, 만다라는 우리가 생각하기를, 제가 생각하기를, 그 저희가 미술에서도 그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하나의 마음 이끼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작은 모티브 하나에 내 마음이 이끼가 되면 그 마음, 마음이 연결해서 하나의 옷이 돼서 진실의 나무 옷이 그러면 더 훨씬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었고, 그런 의미로 다 이렇게 참여를 즐겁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한테 이렇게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있었을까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그 가장 요즘에 많이 이야기하는 것이 잊지 말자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어떤 기억해야 될 일들을 잊어버림으로 해서 기억하지 않음으로 해서 역사가 이렇게 순환되기도 하고, 어, 어, 어떤 이렇게 조금만 비껴나간 가치 프레임으로 이렇게 전환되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것들을 통해서 그것들을 새기는 그 하나의 그 퍼포먼스 행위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단순한 행위인 것 같지만 그거 자체가 어, 그 이끼라는 그 자체가 그렇게 통해서 나를 다시 한번 이렇게 새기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 음, 다짐? 기억하겠다는 음, 약속의 행위인 것 같아요. 퍼포먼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그, 그것을 하는 과정에 저희가 어, 그때 법원 앞에 진실마중길에 진실나무 옷도 모티브를 저희는 이렇게 원칙을 했었어요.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그를 그 한 사람이 하나씩 하나 아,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이 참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가지고 했었거든요.
한 사람, 한 사람당 이십 센티미터.
그래서 이번에도 그렇게 하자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이십 센티미터가 다 안 되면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를 네 개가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도 좋다. 같이 참여하는 걸로 이렇게 하자고 이야기해서 열린 공방을 열었어요.
네.
저희가 마을 도서관이 있는데 마을 그 마을 공동체 안에 제일 거점이죠. 마을 도서관인 햇살마루 작은 도서관에서 그날, 음, 열, 그날 열린 공방을 열 테니 그 참여할 수 있는 분들은 같이 참여하세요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참여를 했었고요.
그리고 두 번을 열었거든요. 한 번은 마을 촛불 모임이 그 매주 수요일 날 저녁에 있는데 수요일 저녁에 하루 열린 공방을 연, 열었어요. 그래서 다른 마을 사람도 좋고 음, 마을 사람 다른 사람들도 여기에는 참여하고 싶으시면 같이 하자 해가지고 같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그 영봉중학교가 바로 여기 저희 인근에 있거든요.
네.
영봉중학교에서 뜨개 동아리가 하나 있어요.
네.
뜨개 동아리가 우리도 좀 참여하고 하면 좋겠다 해서 그 열린 공방에 같이 운영을 했던 도서관에 있는 그 동아리들이, 저, 저 우리 저 도서관에 뜨개 동아리가 하나 있거든요. 그 엄마들이 그러면 이제 가르쳐주러 학교로 들어갔는데, 어, 네네, 중학생들 뜨개 동아리가 있어서 들어갔는데, 제가 사월 달에 그것을 했었잖아요.
음, 학생들. 네.
삼월 말 이렇게 준비를 했었죠.
네.
그래서 어, 뜨개 동아리 하니까 아이들이 그래도 기본적으로 잘 할 수 있겠다, 조금은 할 수 있겠지 하고 들어갔는데, 아, 동아리 모임이 한 달에 한 번이더라고요.
네. 네.
아, 삼월 달에 한 번 했대요.
네.
<laughs> 엄마들이 되게 힘들게 했겠죠.
네.
어, 그렇게 했었고, 그렇게 했더니, 에, 저희가 그 마을에서 청소년 생활의 기술이라고 그 주변에 있는 그 오치무능에 오, 그 복지 오개교가 있어요.
네. 네.
거기 오개교 아이들하고 같이 하는 그 청소년 생활의 기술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 중에서 그 복지반 아이들이, 영봉중학교 복지반 아이들이 또 이것을 같이 해보고 싶다 해서 다시 또 한번 가서 해서 이렇게 참여했죠. 그래서 참여 인원수는 저희가 계산해보니까 한 칠십여 명가량.
어, 예.
근데 나무 하나를 채우는 긴 했지만 숫자는 많죠. 사람 참여 숫자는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두 시간을 동안 열린 공방을 열었는데 다 못해요. 그러니까 천 초보도 있고 못하면 어느 정도만 조금 해놓으면 그 다음 사람이 또 연결해서 해주고 이렇게 해서 칠십여 명이 참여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굉장히 멋있진 않지만 저희 나무에는 칠십여 명이 생각, 마을에 있는 사시는 뜨개 조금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이런 것에 이제 참여하게 되고 금남로까지 가서 내가 가르쳐지기도 하고 가서 또 큰 행사에 같이 이렇게 참여하게 되면서 좀 힘을 들었지만 그런 부분에서 음, 나이가 뭐 어떤 사회 구조 안에서 뭔가 일조할 수 있었다 그런 생각이 좀 있었지 않았을까?
네.
<laughs> 모티브를 연결한다라는 의미를 굉장히 많이 뒀거든요.
네.
그 이렇게 참여해 주셨는데 그 열린공방 안에서도 이렇게 주도적으로 하셨던 엄마들이 이렇게 계시고 또 학교 안에서 그 강사가 돼, 마을 강사가 되어서 해주신 분들 있고 그분들이 또 이제 마음을 더 열어주셔가지고 사월 이십오일 날 그, 그날 금남로에서 지구의 날 행사하고 같이 해서 그때 그 했었죠. 공방을, 열린 공방을 열었는데 토닥 그 열린 공방을 열었죠. 그때 저희 마을에서도 다섯 분 가셨나?
다섯 분이 가셔서 그, 그 금남 참여자들하고 같이 이렇게 그렇게 체험하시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좀 그, 그러지 않았.
분위기 자체가 되게 화기애애했어요.
네, 네,
전부 다. 예, 이렇게 좀 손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냥 장소 구애도 없잖아요. 그래서 편안하고 또 같이 수다도 떨고 <laughs> 차도 마시고 밥도 같이 먹고 그거 하면서도 서먹서먹했던 사람들도 친해졌던 것 같고, 예, 그런 것도 좋았고 또 설치를 하고 났을 때 음, 뿌듯함도 있고 그게 이렇게 여러 우리는 하나지만 또 여러 그루들이 모였잖아요. 음, 굉장히 시각적으로도 음, 이게 참 효과적이겠다. 그리고 이제 말로 하는 것보다 또 계속 남아있잖아요. 거기에 의미 전달하는 데 있어서 이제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 아무래도 정말 관심 없으면 아무리 떠들어대도 모르는 사람은 모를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 보고 이게 뭘까? 한 번쯤은 생각하시면서 예, 사람들이 그, 그 아무래도 많이들 지나다니시니까 위치적으로 도움 많이 됐을 것 같아요. 알리는 데 있어서도. 음. 장소처럼 그냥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봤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카카오 스토리나 막 이런 걸 하니까 보면 의미를 이제 모르셔도 예뻐요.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진 찍어서 올리시기도 하고 그러면 어, 지금은 에스엔에스는 굉장히 파장이 크니까 어, 모르고 시작을 하더라도 이게 음, 음, 그 의미가 전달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막 여러 번 보여주고.
그리고 이제 남자분들은 좀 덜 하긴 한데 여자분들이 쉽게 뛰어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전혀 몰랐던, 전혀 뜨개랑 관심 없었던 분도 그때 처음 바늘 만져보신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더, 어, 뭐 어려운 큰 작품을 한 게 아니라 정말 요만한 모티브 하나만 해도 거기에 붙여져가지고 함께 할 수 있었던 게 그게 되게 의미도 컸던 것 같아요.
그러면 각자 떠서 이어 모은 거예요?
네, 같이 떠서 모으, 이게 붙이면서 한 것도 있고, 집에서 따로 떠갖고 오셔서 이제 그 시간 함께 못하면 실만 가져가셔서 떠가지고 온 걸 저희가 이제 몇 명은 이제 나중에 수합해가지고 이어드린 것도 있고, 이제 떠갖고 오셨는데 이 사이즈가 정해져 있으니까 저희가 좀 넘치게 떴거든요, 생각보다.
같이.
그래서 이제 같이 저희하고는 이어지진 못하셨지만 또 다른 나무에 붙여지신 분들도 있고 그렇죠.
아,
이렇게 좀 무거운 일이잖아요. 세월호 분들하고 그 마음을 어떻게 다 이해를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하지만 이게 그냥 사장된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너무 그분들의 힘만으로는 부족하고, 그래서 이제 함께 우리가 할 수 있으면 또 우리 아이들 또 차세대, 지금 저, 저도 애기 엄마니까 아이들 생각하면 가만히 있을 수 있는 문제는 아닌데 정작 나서서 개인이 하기는 너무 벅차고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그냥 이 작은 정말 모티브들을 모았어요. 쭉 한 사람이 길게 이어서 뜬 게 아니라 모티브들을 모았다는 게 개인이 얼마든지 기억을 하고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거. 예, 정말 작은 개인인데 충분히 나의 역량을 자기가 발휘할 수 있을, 있는 만큼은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정말 나는 요만하게 했는데 그 도청 앞에 가득 메웠잖아요. 음, 그 자체만으로도 어, 그리고 내가 이거를 음, 글쎄 그 개인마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저는 이제 그런 의미를 시민들이 이제 아신다면 꼭 뜨개가 아니더라도 어, 충분히 참 같이 동참해서 그분들과 함께 어, 이걸 승리라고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같은 이제 그 위쪽에 계신 분도 같은 우리 하, 음, 국민이고 그분들도 국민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적은 아닌데 어, 같이 더불어 이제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함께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음.